바코드보다 더 악질인 유저가 지금 하나 더 돌고 있어요. 아이디는 Sir Alex Fergie, 그
쓰레기요?
알렉스 퍼거슨 감독님을 말씀하는 거죠. 예.
아, 퍼기 알렉스 퍼거슨.
네, 그래서 그 사람 Fergie, 예, <laughs> 알겠습니다.
아, 펄기구나. 아, 펄기. 죄송합니다.
이 사람 같은 경우는 대놓고 몰수승을 챙겨갑니다. 그래서 전적을 보면은 3대0 본인이 다 챙겨가요. 그래서 이분은 더 악질이다. 근데 넥슨은 이 사람 잡으려고 또 1년이 걸릴 건가? 아, 좀 그러네요. 아, 네. 일단 뭐 다뤄야 될 게 좀 나왔습니다. 감독 모드 유저, 그 바코드 유저라는 분이 일단 뭐 90일 정지가 되었고요. 아, 그런데 이 방법이 커뮤니티에 공개가 돼버렸어요. 그래도 이게 또 되게 애매한 게 이 방법이 공개된 시점과 정지된 시점이 같은 날이었어요. 방법을 공개한 분이 왜 이 글을 올렸냐면은 넥슨이 전혀 일을 고치지 않으니까 이거를 그냥 다 공개해버려서 넥슨이 어쩔 수 없게 고치게 만들자라는 의도로 글을 올렸는데 그 글 올라오자마자 정지 먹으니까 이게 지금 상황이 좀 되게 애매해졌죠. 이제 모든 유저들이 이제 뭐 찾기만 하면은 다 그 몰수패 버그를 쓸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, 그래서 지금 상황이 좀 그런데 이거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뭐 그거 사용하면은 비정상인 플레이로 악의적인 행동으로 정지는 당할 거다. 그래서 만약에 쓰고 싶은 <laughs> 사람들은 있지 없지 모르겠지만 사용 안 하는 거를 권하고 싶다라는 뭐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.
넥슨에서 이거를 유저를 90일 정지한 거와 별개로 이 방법 자체를 막아야죠. 못하게, 할 수 없게. 다른 사람이 하더라도 아니면 그 사람 부캐가 하더라도 못하게 막아야 되는 거고, 너무 대처가 늦었다고 생각합니다. 예. 만약에 넥슨에서 이 방법을 막지를 못하고 뭐 파악을 못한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그래도 승하고 패하고 유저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건 90일 정지로 끝날 게 아니고 영구 정지를 줘도 할 말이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.
역시 넥슨이 넥슨을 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요. 그게 정지된 그 유저들을 보면은 잘못을 안 했는데 밴을 당한 두 분이 또 따로 계세요. 그 두 분이 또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셨고, 그분들을 하는 얘기는 바코드처럼 절대 그런 악이용을 하지 않았다. 너무 억울하다. 본인이 쓴 거는 감독 모드 매크로밖에 없었다라고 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했는데 넥슨에서 문의가 답변이 왔죠. 상황을 파악해 본 결과 이게 맞는 거고 어떻게 해줄 수 없다. 뻔히 우리가 아는 넥슨 답변. 그렇게 와서 지금 또 이것도 지금 문제예요. 이게 뭐 감독 모드 매크로 써서 이런 거냐, 아니면 진짜 그 사람이 뭐 우리가 모르는 행동을 따로 해서 이런 거냐. 억울하게 두 분이 또 이렇게 정지가 된 상황이 좀 아쉽죠.
그러니까 넥슨에서 이제 정지를 할 때도 정지를 하는 건 좋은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정지를 한 건지를 정확하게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
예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이 사람이 뭐 시세 조작을 했다, 라는 게 감지됐다 그러면은 정지를 하거나 이럴 때 자기네들이 파악한 거에 대해서 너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걸 이렇게 팔고 다시 두고 이걸 구매하고 하기 때문에 이건 시세 조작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판단해서 한 거고, 만약에 네가 억울하거나 뭐 소명을 할 거다 그러면은 네가 증거를 제출해라 라고 하면 되는 건데, 그냥 정지야.
음.
이게 뭐 매크로를 썼다는 건지 시세 조작을 했다는 건지 뭐 차익거래를 했다는 건지 뭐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것도 조금 자세하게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고, 그리고 길로틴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있으면은 그런 것들에 대한 제보를 받고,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정지를 당했고, 그러면 또 유저가 억울한 경우엔 자기가 또 소명을 할 수 있게 그런 그 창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충분히 그런 자료들을 열람할 수 있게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유저들 거 말고 자기 거에 대해서는, 왜냐면은 유저분들이 모든 걸 사고 판매하는 가격을 기억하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내가 얘 얼마에 샀더라? 얼마에 팔면 내가 손해를 안 보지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사실 적습니다.
네, 그렇게 지금 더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났지만 더 안 좋은 상황이 있습니다. 뭐냐면은 지금 그 바코드보다 더 악질인 유저가 지금 하나 더 돌고 있어요. 아이디는 Sir Alex Fergie, 그
쓰레기요?
알렉스 퍼거슨 감독님을 말씀하는 거죠. 예.
아, 퍼기 알렉스 퍼거슨.
네, 그래서 그 사람 Fergie, 예, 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
아, 펄기구나. 아, 펄기. 죄송합니다.
밤하늘의 펄.
예, 근데 그분은 이제 또 다른 이용법을 이용해서 승을 챙겨가더라고요.
아, 방법이 달라요?
네, 그 바코드는 몰수패라는 버그를 썼잖아요. 그래서 이제
그러니까 그 사람이 쓰는 건 그거더라고. 상대방은 몰수패로 되나?
상대방은 전적이 몰수 승으로 가져가죠. 상대방도 승을 가져가고 자기는 무효 처리가 되는 거예요.
아, 상대방은 승 가져와. 자기한테는 아무것도 아닌.
예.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대놓고 몰수승을 챙겨갑니다. 그래서 전적을 보면은 3대 0 본인이 다 챙겨가요. 그래서 이분은 더 악질이다. 근데 넥슨은 이 사람 잡으려고 또 1년이 걸릴 건가? 아, 좀 그러네요.
제가 봤을 때는 그 매연이라는 사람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몰수승으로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티나니까 그렇게 했던 거고, 몰수승 같은 경우에는 넥슨에서 좀 빨리 잡을 것 같습니다. 매연은 아예 전적이 안 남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뭐라 못하는 건데, 이 사람이 계속 몰수승으로만 계속 이기면은 넥슨에서도 그거는 조금 제재하기가 좀 더 편하지 않을까. 그래서 혹시나 당하신 분들 같은 분들은 제보를 좀 해주시는 게, 이게 제3자가 제보를 하면은 넥슨에서 처리를 안 해주거든요. 그러니까 네, 당사자가 해야 됩니다.
당사자가 그러죠.
그래서 그 닉네임이 바꾸지 않는다면 그 퍽인지 쓰레기인지 그걸로 돼 있다 그러면은 신고를 좀
네, 일단 닉네임부터 바꿔야 될 것 같아요.
닉네임
어디서 감히 퍼그 감독님을 갖다 붙여서 그런 짓을 하고 있는지.
그러니까 진짜 쓰레기로 바꾸던지 해야지.
네. 네, 일단 뭐 현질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일단 뭐 방송인들 분도 지금 현질 컨텐츠를 많이 껄끄러워 하잖아요. 지금 뭐 현질하면은 <clears throat> 민심이 안 좋아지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, 뭐 아까도 저는 말씀드렸지만 제 솔루션은 이거인 것 같아요. 현질 컨텐츠를 올려도 괜찮지만 현질은 자유지만 이제 뭐 그 알코올 광고처럼 이제 본인이 그런 걸 업로드하게 된다면은 조그만하게 자막이라도 넣어서 넥슨의 현질은 뭐 확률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거라 조금 이제 좀 주의 자막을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, 앞으로.
그러니까 지금 조금 방송을 보시던 분들이나 유저분들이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. 뭐 확률 검증이나 또는 패키지 까는 거에 대한 그런 재미나 이런 것들 느끼셨던 분들이 그런 영상들이나 그런 방송들이 없으니까 그럴 수는 있는데, 저는 이게 좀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다양한 컨텐츠들을 조금 할 수 있는 기회지 않나. 그래서 지금까지는 누가 더 많이 지르고 누가 더 큰 거 뭐 강화하고 뭐 이런 것들이 컨텐츠여서 그쪽으로 막 이렇게 쏠리게 됐다고 하면은, 지금은 약간 방송하시는 분들 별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다양하게 또 있으면 그 컨텐츠 때문에 그쪽으로 가거나 컨텐츠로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방송 환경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, 오히려 지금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다면 이게 좀 더 길어져서 넥슨은 넥슨대로 조금 이득을 못 보고, 그리고 방송하시는 분들은 진짜 크리에이티하게 크리에이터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자기만의 컨텐츠들, 또 이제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들을 좀 발견할 수 있는, 이 사람이 이런 컨텐츠를 한다고 나 이거에 관심이 있었는데 하면서 컨텐츠적으로 그 사람을 좀 접근할 수 있고, 그리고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넥슨에서는 지금 뭐 좋다고 지금 좀 있으면 잠잠해지고 사람들 또 7월달 되면 또 현질하고 또 유로 본선 되면 현질하겠지 이러면서 가만히 있는데, 그렇게 계속 해봐 그냥. 오히려 그냥 패키지 없고 그런 좀 더 건강한 컨텐츠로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아주 좋은 말씀이에요.
피파는 망해가지만.
이게 누가 더 큰 거 한다기보다는 창의력 싸움.
<clears throat>
이게 진짜 크리에이터로서 진짜 맞지 않는가. 이 개새끼 진짜. <laughs> 진짜 열받게 하네.
<laughs> 드리블 야무치네. 네이마르네.
야, 가만히 있어.
머리 한 가닥이 나오거든.
또 이렇게 또 머리 신경 써주네. 저는 머리 신경 못 쓰는데.
<laughs> 막 여기서 막 이러고 막 난리를 나도 막 이쪽으로 가세요, 저쪽으로 가세요.
<laughs>